엄마가 개 낳는데 우진이가 다시 들어왔구나. 어디 가세요? 손은 왜 빨아? 분유도 안 먹고 오늘. 응? 우리 우진. <gasps> 아이고, 위험하다. 위험하지? 발 걸렸어, 우진아. 발 걸렸네. 다리 걸렸어, 지금. 다리 걸렸지? 다리 빼. 밖에 밀어. 어, 밀고 나와요. 에이, 또 안 돼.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그만. 그만하고 이제 엄마한테 와요. 응, 그만해. 머리 꽝 한다 그러다가. 머리 꽝 할래? 이쪽으로 와. 응? 머리 꽝 해. 아이고. 꽝 했지, 방금? 머리 꽝 했지? 어? 머리 꽝 했지? 하, 진짜.
아, 샀어? 아빠 들어와, 들어와. 일어나야 돼. 음, 이리 와. 아빠한테 올 거야. 엄마.
<laughs> 똥 쌌어? 엄마 볼까? 똥 싼, 똥 쌌어요? 진짜 많다, 장난감.
응.
뭐 시킬까?
그래?
어. 아, 없는 게 없네.
그러니까. 뭐예요? 뭐해? 그 오빠한테도 그랬거든. 언니 혹시 사월에 간다고 하면은 그래야겠지. 막 이러고 <laughs> 그랬었거든.
아니, 엄청 봤어. 임신했을 때.
저 다 봤- 펜트하우스도 보고 다 봤는데 <laughs> 안 되더라고, 그렇게 없애는 게. 그래서 잠깐 이제 없앴다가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없앨 때는 이제 엄마한테 갖다 줬었거든요.
잘 노네. 쟤 너무 좋아한다, 지금.
음, 음, 음.
음, 아. 우진아. 우진아, 뭐해?
요가 막 그런 거 하고 그냥 그 전에도 정말 헬스를 했었어요.
음.
그 주말에 보니까 심심하니까 정말 그때는 약은 안 하면서 약, 약 먹고.
<laughs> 우진, 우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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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진아, 뭐해요? 뭐해?
아, 맥주 들어야 돼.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 운전하셔야 돼서?
사이다. 어, 사이다만 먹어.
아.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다.
여기까지? 하트. 하트. 하진이. 하진이.
여기 있다, 여기.
진짜 웃겨. 어.
여기 자, 여기 있다.
뭐. 진짜 웃겨.
오, 하진이. 와.
윈네, 윈네.
이제 쉬하고 싶어?
언, 언니 이제 시작 아니야?
뭐?
언니 이제 시작이야.
우린 가서 이제 해야지.
저 이제 목, 목 좀 풀어놓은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목 식히고.
어떡해.
엄마 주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공기만 먹잖아. 유진. 음. 이렇게 누워. 누워서 먹어. 누워서 먹어, 누워서. 누워서 먹어봐. 그치? 응, 그렇지. 그렇게 먹어요. 그렇게 나오지, 그치? 이렇게 나오지.
너무 잘했네.
우리
<laughs> 영상 영상 아 진짜 뚫었네.
우진이가 얌전히 앉아 있으려나? 이제는 커가지고 일어나려고 한다고?
아, 귀여워, 우진이. 오, 재밌겠다. 여기 팔 운동 제대로 하는데? <laughs> 아, 재밌어. 너무 재밌어.
하라고 해서.
소스 얼마나?
꽝하고 가야 돼.
음,
이번엔 다른 삼겹살.
기름 많다.
응, 기름. 아까.
네.
어, 물, 물, 물.
아, 그물 안 돼. 그물 안 돼요.
물 먹으려고? 이거, 이거 버려라. 자, 이거, 이거, 이거. 이물, 이물 먹어. 이것도 버려? 어, 이렇게 먹는 걸 봤나? 여기 왜 입에 대지?
아니?
나올게요. 애기그 단호박 구매하셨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유, 잠이 왔죠? 응? 아빠는 저 사러 갔어. 꽃 사러 갔어, 아빠는. 음. 잘 잤어? 잘 잤어? 음, 잘 잤어요. 우리 우진이 얼굴, 얼굴이 뚝뚝뚝. <laughs> 귀여워. 응, 아빠 저 꽃 샀네.
음, 아빠 꽃 사고 온다. 우리 꼬맹이 할머니랑 할아버지 보내. 뽀뽀뽀. 뽀뽀뽀. 음?